제가 한 번은 아파트 때문에 걱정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이게 안 팔리니까.
음, 음, 음.
근데 빈 세대도 너무 많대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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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팔릴 확률이 없는 거야. 로얄층도 아니래. 그거를 어떻게 팔 건지 이런 생각을 하지 말고 이미 팔렸을 생각을 해라.
음.
이미 팔렸으면 기분이 어떨 것 같냐 하는데 그 순간에도 근데 안 팔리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
<laughs> 네.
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잊어버리시고 팔렸다면 어떨 것 같아요 그랬더니 마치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거죠.
음,
그것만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 같아요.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
음, 음,
그러면은 계속 그 생각만 하셔라.
음,
근데 그게 재밌는 게 뭐냐면 그 팔렸다는 생각을 계속하고 마음이 편해지니까 그제서야 부동산 시세, 본인이 손해보지 않고 팔려면 얼마까지 받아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나오더래.
음,
부동산의 얘기를 했고 그 위에 프리미엄은 네가 먹어도 되니. 그러니까 그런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야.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빨리만 팔아만 다오.
음, 음, 음.
일주일도 안 돼서 연락이 와가지고 저한테 더 입금했어요.
와, 와.
그러니까 그런 거예요. 원하는 생각에 빠져서 살면 일이 돼요.
음.